쓰담쓰담 고민상담소.
쓰담쓰담 고민 상담소. 너희는 친구라는 말을 들으면 누가 떠올라?
한두 명은 있는 것 같아.
나도 한 3명에서 2명 정도는 있는 것 같아.
내가 요즘 친구 문제로 고민이 좀 많아졌어. 나는 친구 관계가 되게 좁은 편이거든? 한 두세 명 정도랑 되게 친하게 지내는 편이야. 근데 그 친구들이랑 뭔가 안 맞는다, 어긋난다고 느낄 때마다 진짜 걱정이 많아. 그래서 친구 관계를 더 넓혀야 되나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넓은 친구를 사귀는 것보다 그렇게 너처럼 좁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더 깊게 사이를 유지하는 게 평소엔 더 좋지 않아?
그렇긴 한데 그 친구들이랑 가끔씩 안 맞을 때마다 너무 걱정이 심해져.
준혁아, 너는 친구 관계가 넓은 편이야? 아니면 좁은 편이야?
나도 친구가 두세 명이랑 긴밀하게 친구로 지내거든. 근데 그 친구들이랑 싸울 때마다 고민이 있긴 해.
근데 이런 문제는 사실 진짜 매년 매년 하는 고민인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러면 다른 친구들은 친구에 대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
코로나때문에 친구들과 소통하기가 힘들어요. 학교에 가도 아는 친구가 별로 없어 너무 외로워요. 친구에게 다가갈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보내주셨어.
아, 요즘 정말 코로나때문에 좀 나도 이런 고민 많이 하는 것 같아.
맞아.
나는 이 친구한테 그런 먹을 거로 한번 친구에게 다가가 보는 걸 추천해주고 싶어. 아무래도 좀 달거나 그런 사탕 같은 걸 친구한테 먼저 건네주면 첫인상이 좋아지잖아.
나도 새학기 때 보통 첫날에 마이쮸 많이 들고 가거든.
<laughs> 어.
좀 말 걸기 어렵거나 그럴 때 자연스럽게 마이쮸 하나 주면서 친해지는 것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나는 친구들한테 인사를 먼저 걸거나 만약에 나랑 같은 남자 친구이면은 무슨 게임을 먼저 하냐고 그렇게 물어보고 대화를 오가는 방식을 선호하고 있어.
맞아. 준혁이 말처럼 이렇게 같은 관심사를, 공략? <laughs> 찔러보는 것도 <laughs> 좋은 것 같아.
공유. 맞아. 나도 항상 첫 질문 중에 하나가 너 무슨 아이돌 좋아해? 이거 물어보거든.
어, 맞아. <laughs>
이번 사연은 남학생들한테 주로 많은 고민인데 내가 치는 장난과 농담을 애들이 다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조금 불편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가 농담을 좋아하고 또 친해지고 싶어서 그런 건데 그냥 가만히 있어야 할까요? 라는 고민이야.
이 고민은 생각보다 되게 많은 사람이 하고 있을 것 같아.
특히 우리 주위 중에 얘 좀 선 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 들 때 많잖아. 특히 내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계속 하면은 얘가 날 무시하는 건가라는 생각도 들고.
맞아. 그리고 너가 그 말에서 생각난 건데, 막 친구들 중에 별명 가지고 놀리거나, 내가 딱 봐도 내가 너무 못생겼는데, 야, 너 못생겼어. 이런 말 하는 친구 있잖아.
맞아.
근데 장난이라는 걸 알면서도 좀 기분 나빠서, 얘 뭐지? 라는 생각한 적 좀 있어.
근데 사연자분이 쓴 거 보면은 아직은 친구들이 좀 불편하게 생각하는 단계니까 지금부터 차차 고쳐나가면 좀 괜찮아질 것 같다고 생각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예 장난을 안 치는 것보다, 자신의 원래 성격처럼 장난은 치되 좀 조절하면서 했으면 좋을 것 같아.
아예 장난 안 치면 또 친구들이 살짝 눈치 볼 수도 있고.
<laughs> 맞아. 얘 왜 이러지, 오늘? <laughs> 이럴 수도 있어.
맞아. 쓰담쓰담 고민상담소.
저는 친구들이 저에게 심한 장난을 쳐도 제 입장을 표현하지 못합니다. 친구들과 어떻게 하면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을까요? 친구들과 취미도 다르고 하는 게임도 달라서 대화에 끼기 어려워요. 라고 보내주셨네.
난 우선 이 고민을 가진 친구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너무 이런 거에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 그냥 자기 자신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그리고 이제 분명 비슷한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걸 좀 찾아봤으면 좋겠어.
맞아. 공통점이 아예 없기는 더 힘든 부분이기도 하고, 만약에 너무 찾기 힘들다 싶으면 친구들이랑 같이 공통점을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 같은 게임을 시작을 하거나, 같은 취미를 공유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하다 보면 더 친해질 수 있고, 대화도 훨씬 더 잘 될 것 같아.
나도 어렸을 때 이런 적이 한 번 정도 있었거든. 이런 경우에는 굳이 막 취미나 게임에만은 매달려서 그거에 공통점을 찾으려 하지 말고 일상생활? 뭐 자신이 겪었던 일?
아,
뭐 이런 걸 재밌는 이야기 뭐 이런 거를 <laughs> 들려주면은 그 친구들도 자신에게 마음을 돌리지 않을까?
음,
맞아. 일상적인 얘기를 하는 게 진짜 친해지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맞아. 이번 사연은 친구와 자주 싸워서 하는 고민인 것 같아. 내가 한번 소개해 볼게. 친구와 가치관 생각이 달라서 자주 싸워요. 대화로 풀어야 하는데 왠지 용기가 안 나요. 그래서인지 사이가 예전처럼 좋지가 않네요. 어떻게 하면 친구 관계의 갈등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요?
나도 이런 경험이 있는데 그 친구는 그냥 위로받기를 원했는데 나는 자꾸 해결을 해주려고 해서 서로 좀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던 적이 있었단 말이야.
맞아. 음,
근데 그럴 때는 진짜 서로를 이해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특히, 그래, 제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너무 대립각을 세우지 말고 서로를 잘 이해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음.
나도 몇 년 전에 이런 경험이 있었는데, 나는 그 친구랑 마음이 안 맞아서 거의 몇 개월 동안 말을 아예 안 했거든? 그때는 어느 한 친구가 우리 둘을 따로 불러서 화해를 해줘서 그렇게 다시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
와.
준혁이 말처럼 이렇게 서로 같이 친한 다른 친구가 주선해가지고 이렇게 만나서 서로 화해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준혁이처럼 이렇게 막 화해하게 되지 않을까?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동청소년 상담가 이수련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저희가 이번에 100명 정도 설문조사를 직접 해봤는데요. 친구 문제는 정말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고민이더라고요.
특히 요즘은 코로나때문에 봄 새학기 때부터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인지 낯가림이 심해서 친구들과 친해지기 어렵다. 부담스럽지 않게 친구에게 다가가는 법을 알고 싶다라는 사연이 진짜 많이 들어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친해진다는 게 그렇게 쉽지 않은데 또 최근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코로나때문에 이제 더 어려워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누군가를 사귈 때 가장 이제 중요한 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 그 사람의 말을 많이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말을 거는 사람을 사랑하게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사귀고 싶으면 그 사람이 말을 많이 하게 하면 돼요. 말을 많이 하게 하려면 뭐에 대해서 말을 많이 하게 되느냐? 그 사람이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친구한테 가서 나는 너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너에 대해서 알려줘. 이런 방식으로 얘기를 하면 돼요. 그러니까 너가 좋아하는 노래, 네가 즐겨하는 게임, 너가 좋아하는 음식, 주로 이제 너를 위주로 친구를 띄워주는 거죠.
아.
예.
<laughs>
그래서 그 친구가 나한테 얘기를 많이 하면 할수록 그 친구는 나한테 이제 점점 홀리게 돼요. 그래서 뭔가 일이 생기면 아, 나는 얘한테 이 얘기를 하고 싶다. 이제 이런 마음이 들면 이제 점점 사이가 가까워지죠. 그럼 이제 나는 뭘 해야 되느냐? 그 친구가 했던 것들, 우리가 같이 나눴던 순간들을 기억하면 돼요. 그렇게 기억해서 내가 너를 원래는 몰랐는데 점점 알아가게 된다는 걸 계속 알려주는 거죠.
쓰담쓰담 고민상담소.
쓰담쓰담 고민상담소.
그럼 친해지고 나서부터는 어떻게 좀 관계를 유지해야 오래 사귈 수 있어요?
친해지고 나서 관계를 유지하는 거는 같이 공통된 것들을 만들어 나간 어떤 추억 쌓기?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같은 공간에, 이렇게 지금 우리가 같은 공간에 있잖아요.
음, 네.
예, 이게 이제 우리 추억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같이 여행을 간다, 영화를 보러 갔다 왔다, 또 맛있는 걸 먹었다, 이런 식의 어떤 공통된 경험을 만드는 거. 그리고 이제 서로의 다른 점들을 조금 마음을 열고 받아들여 줄 필요가 있어요. 궁금해하고, 너는 나랑 이게 다른데 되게 신기하네, 재밌네. 나는 또 너랑 이런 게 달라 그러면서 알려주고, 서로 다른 것들을 교환하는 그런 좀 오픈된 마음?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세상이 점점 열린 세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예전처럼 폐쇄적으로 막 똑같은 사람들끼리만 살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열린 세상에서 다양한 사람들하고 살아가려면 이제 이런 마음이 사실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연습을 미리 해두면 좋아요. 그래서 서로 다른 거를 좀 열린 마음으로 받아주고 공통된 추억을 많이 만들고. 네.
그런데 살짝 이렇게 친구에 대한 불만이 마음속에 있으면 살짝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 추억도 쌓고 이러면 살짝 나아지잖아요. 근데 그런 불만을 참지 못하고 친구랑 이렇게 진짜 엄청 크게 싸우면 그때 좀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 만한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친구하고 엄청 싸웠을 때요?
네.
<laughs> 일단 시간이 필요하고, 예.
네.
근데 이제 싸울 때 우리가 이제 주의해야 될 말들이 있죠. 그 친구를 규정하면서 평가하는 말들. 이제 이게 여러분이 사실 어른들이 하는 걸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왜 부모님이 우리한테 이렇게 말하지? 왜 선생님이 우리한테 이렇게 말하지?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친구들끼리도 사실 해요. 말이라는 게 내가 원래 그 말을 처음부터 준비했던 건 아니에요. 말을 하다 보면 그렇게 튀어나오게 되는 <laughs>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이건 신경을 써야 돼요. 예, 신경을 쓰고 내가 이렇게 상처 주는 사람이 되지는 말아야겠다. 최소한. 나도 왜냐면 상처를 받잖아요.
음.
그런 것만 피하면 그냥 괜찮지 않나 싶어요. 제 생각. <laughs> 네.
<laughs>
맞아요. <laughs> 그거 제가 준비한 멘트인데?
그거, 아, 어,
<laughs> 네.
아, 이별이라는 단어가 참 슬픈데 또 필요하다니.
네, 네.
<laughs>